네, 오늘 이 새벽 누가복음 말씀 예순두 번째 시간으로 육 장 삼십구 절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예수님의 평지 설교 말씀, 이제 점점 그 후반부의 말씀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말씀들을 한번, 한번 이렇게 돌아보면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제자들은 복이 있다. 복음을 거부하고 배척하는 너희는 화가 있을 것이다 하신 사복과 사화의 말씀으로 시작하셨고, 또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과 함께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신 황금률의 말씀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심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용서하라, 주라 라는 말씀들도 예수님이 전해 오셨습니다. 이 설교 말씀들은 그 당시 회당에서 유대 랍비들이 전하지 않는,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던 그런 설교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만큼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 멀어져 있었고 성경이 말하는 본질과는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너무나 멀리 벗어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향과는 상관없는 말씀들이 그 유다 회당에서 유대 랍비들을 통해 전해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바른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성경의 본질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설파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본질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도 아버지의 뜻을 받은 대로 이제는 너희도 행하면서 살아야 한다 라고 구체적 삶의 적용과 순종까지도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지고 있는 오늘 이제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들을 보면 지금까지 하신 설교 말씀들과는 사뭇 다른 형식의 설교를 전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상당히 직관적인 말씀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성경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직접적으로 말씀하시고 적용하고 행해야 한다라고 직관적으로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삼십구 절에부터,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들을 보면 직관적인 말씀들이 아니라 비유법을 사용하신 비유의 말씀들을 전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삼십구 절 상반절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비유로 말씀하시되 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예수님의 비유의 설교 말씀이 시작된다는 것을, 사십오 절까지 비유 설교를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오늘은 먼저 삼십구 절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살펴볼 텐데, 먼저 우리 삼십구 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자, 예수님은 예수님께 모여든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고 계십니다. 평지에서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앞을 못 보는 자가 앞을 못 보는 자를 어떻게 인도할 수가 있겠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자, 여러분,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 앞에 모여든 사람들에게 전하셨는데 모여든 사람들 중에서 과연 누구를 대상으로 이 비유의 말씀을 전하셨던 걸까요? 질문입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한 말씀일까요? 힌트는 예수님이 맨 처음 하셨던 설교 사복과 사화의 말씀에서 화 있을진저라고 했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누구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그들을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비유하시냐면 앞을 못 보는 자들이다 라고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들을 대상으로 하신 말씀인가 라고 알 수 있냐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하시며 이십삼 장을 쭉 그 말씀을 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눈먼 인도자여 라고 직접적으로 대놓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토대로 이 오늘 본문을 본다면 이 삼십구 절 비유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의 선생들이라고 불리는, 랍비들이라고 불리는, 스스로를 의롭고 깨끗하고 선하다고 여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들이라는 것이죠. 앞을 못 보는 눈먼 인도자, 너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여, 어떻게 너희가 너희도 눈을 앞을 보지 못하면서 똑같이 못 보고 있는 이 불쌍한 백성들을 너희가 어떻게 인도를 할 수가 있겠느냐. 그러다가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하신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이 특별히 이 구덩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실제로 당시 이스라엘의 지면 환경, 이스라엘 그 땅의 환경을 염두하고 하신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땅은 대개 어떠했냐면 개발되지가 않고 개척되지가 않은 땅이어서 황량한 광야 황무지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광야는 우리가 고운 모래가 깔린 사막을 생각하시는데 그런 광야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땅이 울퉁불퉁한 돌짝밭처럼 되어 있는 그런 황량한 광야를 말하는 것이죠. 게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이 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땅에서 우물을 파기 위해서 수없이 땅을 팠습니다. 우물을 파고 또 파면서 이스라엘 땅 여기저기가 그냥 구덩이가 너무나 많아지는 그런 지면 환경이 돼버린 것이죠.
바로 당시에 이렇게 돌짝밭, 구덩이밭과 같은 그런 지면 환경을 예수님이 염두하시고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앞을 못 보는 자가 이런 땅에서 걸어 다니다가는, 이런 땅에서 혼자 걸어 다니다가는 그대로 구덩이에 빠지거나 돌짝에 걸려 넘어지기 쉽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당시 사람들이 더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당시의 이 지면 환경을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자, 이런 환경, 이스라엘의 당시 영적 상황을 비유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당시 영적 상황이 돌짝밭과도 같고 구덩이밭과도 같은, 어디도 선한 것이 없고 모든 곳이 다 어둠으로 가득 차고 암울한 이스라엘의 당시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너희들 선생이라고 했지, 너희들 지도자라고 했지, 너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아, 너희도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제대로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너희가 사람들을 인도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강하게 질책하신 겁니다. 그들은 어떠했습니까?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도 성경의 본질도 모르고 사람들에게 장로들의 전통이랍시고 여러 세부 세칙들을 만들어내서는 그들 자신들에게도 무거운 짐짝이 되게 하고 많은 사람들도 지키지 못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만들면서 모두가 다 걸려 넘어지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당시에 이 암울한 영적 상황, 이스라엘의 영적 상황을 비유로 다 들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치 앞을 못 보고 있는데 그들을 제대로 이, 이, 인도해야 할 선생, 지도자리, 지도자들인 너희조차도 이처럼 눈이 어두워 있으니 결국엔 모두가 다 구렁텅이로, 악의 구렁텅이로 빠지고 있구나 하시는 예수님의 답답한 심정이 느껴지는 말씀인 것입니다. 목자 없는 양 같은 백성들의 처지를 보시면서 그 영혼들도, 그 영혼마저도 구렁텅이로, 스올로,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들고 있는 너희 맹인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아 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위험한 길인 줄도 모르고 인도하는 지도자를 따르게 되면, 이게 길이 길이 맞는지 모르는 지도자를 따르게 되면요, 지도자나 따르는 자 모두 멸망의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말씀하시는데, 이 역시도 비유의 말씀이죠. 앞에 부분 상반절을 보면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훌륭한 제자라도 가르쳐진, 가르쳐준 선생의 수준에 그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또한 뒤에 나오는 온전하게 된 자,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선생에게 모든 것을 다 배운 제자를 말합니다. 아무리 그 선생에게서 모든 것을 다 배웠어도 그 선생과 같아질 뿐이지 그 선생 이상으로 나아가지는 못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즉 영적, 영적 맹인과도 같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을 선생으로 모시고 있는 한, 그들의 지도를 받는 한 너희 백성들도 결국 그 수준에 머물러서 똑같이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라는 말씀을 이어서 하고 계신 겁니다. 맹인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맹인보다 더 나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결국 같이 망할 수밖에 없다는 참으로 안타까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떠했습니까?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상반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렇게 지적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상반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을 의롭다라고 여기면서 세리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여겼죠? 더럽고 불결하다고, 너희들은 죄인들이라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들춰내기를 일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길을 지나가다가 시장통에서 세리와 창녀와 같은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의 옷깃을 살짝만 스치고 가도 내가 부정해졌다고, 너희들 때문에 내가 불결해졌다고 그렇게 여겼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러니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 헬라어로 카르포스, 즉 깨어진 조그마한 조각을 말합니다. 네, 다음 말씀 보시면요. 예, 깨어진 조그마한 조각, 형제의 안에 있는 그 깨어진 조그마한 조각과도 같은 티는 보고 들춰내면서 자기 마음속에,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 도코스, 대들보는 깨닫지 못한다라고 지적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을 짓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집을 다 짓고 나서 이제 둘러보는데 어디서 이 내부 안에서 조그마한 티끌 같은 건축자재가 집 이 거실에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 건축을 의뢰한 사람이 이걸 보고는 시공사에 항의를 하면서 막 열불을 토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부실공사를 할 수 있냐고 막 열불을 토합니다. 근데 지나고 나서 안방에 들어가 보니까 그 집의 중심이 되는 기둥과 기둥을 연결해주는 대들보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는 아무런 컴플레인도 넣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아무 말 없이 넘어가는, 여러분, 이런 일이 실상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티끌 보고는 열불을 토하면서 대들보가 떨어졌는데 이걸 그냥 넘어간다? 이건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상대방의 작은 조각과도 같은 허물에 비해 몇백 배로 더 큰 자신의 대들보와 같은 허물과 결점은 왜 지적하지 않느냐? 왜 너의 그 대들보는 지적하지 않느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러한 모순적인 모습을 지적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의 모순을 지적하시면서 더욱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이 절 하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외식하는 자여, 무슨 말씀입니까? 교만과 위선으로 가득한 자여 라고 하시는 것이죠. 먼저 네 눈 속에 들어차 있는, 네 삶에 가르, 들어차 있는 대들보부터 빼어내라. 그 후에야 너는 밝히 보게 되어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뺄 자격이 될 것이다. 율법과 그에 대한 세부 세칙들을 잣대로 삼아서 조금만 이걸 위반하면, 누군가가 이걸 조금만 위반하면 정죄와 판단을 일삼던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을 보면서 앞에서 보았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뜯어내서 비벼서 그걸 먹었을 때 기억하실 겁니다. 제자들의 이 행동 하나로 무려 안식일 시행세칙을 네 가지나 어겼다라고, 너희들은 도대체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냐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렇게 정죄를 일삼고 판단했던 자들입니다. 그러, 그들의 이러한 현 상태에서는 너희들의 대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의 결점을 고칠 자격이 있겠느냐, 너희들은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 자신들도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본질을 계속해서 위반하면서 밀 이삭 하나 잘라 먹은 거 가지고 네 가지나 너희들은 위반했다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더 이상 그들의 삶의 마음에 없는 그 모순으로 왜곡으로 뒤덮인 상태였기 때문에 그들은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너희, 너희들의 그 대들보와도 같은 너희들의 모순과 왜곡부터 바로잡고 와라. 그래야 다른 사람의 티를 뺄 자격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맺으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적용해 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원죄의 속성을 가지고서는요, 뭐든지 공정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나면서부터 죄인인 우리는요, 어떻게 되느냐? 평생 동안 늘 나에게만 집중하고 나에게만 무게중심이 쏠려 있고 편향되어 있고 이기심으로 가득 차고 자기 중심성으로 똘똘 뭉쳐서 살아갑니다. 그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원죄의 속성입니다. 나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보는 기준과 다른 사람을 보는 판단의 기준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늘 내로남불하기 십상입니다. 십상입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고 네가 하면 불륜이다. 정죄와 판단을 일삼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마음의 눈에 죄라는 렌즈를 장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렌즈로 상대방을 보고 나를 봅니다. 이 렌즈로 자신을 볼 때는 어떻습니까? 한없이 관대합니다. 자기 자신을 볼 때는 관대합니다. 나의 죄와 허물은 대들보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예 보이지가 않죠. 하지만 타인에 대해서는 지극히 작은 티클 같은 것이라도 매우 크게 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적 맹인의 상태인 것이죠. 자기를 점검하지 않고 자신을 들여다보지 않고 대들보를 보지 않고 늘 남의 티를 크게 확대해서 대들보로 보고 들추어내는 영적 맹인들, 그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죄의 렌즈를 장착하고 있는 우리의 이 원죄의 속성, 계속 우리는 그러면 남은 정죄하고 나는 관대하게 들여다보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맹인으로 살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내 허물을 먼저 들여다보고 상대방의 티, 티를 들추어내지 않고 나 자신을 점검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죄의 렌즈를 벗어버리기 위해서, 죄의 색안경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통해 나를 들여다봐야 하고 십자가를 통해 상대방을 바라봐야 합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나의 죄를, 우리 모두의 죄를 처리하신 곳입니다. 매 순간 그 십자가로 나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매 순간 내 죄와 이기심, 그 주도, 지독한 자기중심성, 이 대들보를 마음속에서 십자가로 축출해내는 것입니다. 들보를 빼내어라. 십자가를 통해서 이 자기중심성을 날마다 우리는 빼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함께 나의 죄는 죽었다. 나의 이기심, 나의 자기중심성은 이미 이천 년 전 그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다. 처리되었다. 이젠 옛날 것이다. 다시 또 믿음으로 못 박고, 또 나타나면 또 못 박고, 우리는 그렇게 십자가로 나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십자가로 어떻게 하죠? 상대방을 바라봐야 합니다. 십자가로 상대방을 바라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금요일이나 주일 예배 시작하실 때 인사를 나누실 때 이런 인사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 한번 바라보시고 옆 사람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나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도, 나와 당신 우리 모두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다시 되새기라고 하시는 말씀인 거죠. 여러분, 십자가로 상대방을 바라보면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바라보셨던 그 주님의 긍휼의 눈을 발견합니다. 그 주님의 긍휼의 눈이 나의 눈이 될 것입니다. 옆에 있는 강도를 보면서 강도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이 낙원에 들어가실 때 내 영혼을 기억하여 주시고 나도 함께 들어가게 하소서. 주님의 긍휼을 요청하는 그 말씀 앞에서 예수님이 긍휼의 눈으로 그 강도를 바라보시며 그를 용서하시고 진실로 너의 영혼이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긍휼의 눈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로 상대방을 바라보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는 그 모욕하고 있는 군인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외치셨던 그 주님의 용서의 말이 나의 입술의 고백과 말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날마다 십자가로 나를 들여다보고 상대방을 바라보기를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믿음으로 십자가를 보면서 자기중심성을 날마다 못 박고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상대방을 향한 긍휼의 눈과 용서의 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